와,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택배를 못 뜯었더니 택배가 엄청 쌓여 있습니다. 오늘 꼭 언박싱 해야겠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니기.
지준입니다. 한 일주일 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뭐 택배가 왔거나 선물을 받았는데 뜯지 못했던 것들 한 번에 뜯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일 처음으로는 전 영상에 저희가 여행 갔다가 아울렛을 갔다 왔는데 사실 시간을 때우기 위해 간 아울렛이었지만 득템을 했다는.
폴로에서 구매한 퍼플라벨 풀오버 니트입니다. 오랜만에 폴로를 갔는데 조그맣게 한 귀퉁이에 요 정도 되는 옷장 하나 정도의 섹션이 이제 폴로 퍼플라벨 아이템들이 좀 있어요.
가격은 할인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
맞아요. 170만원인데 할인해서 50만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었고, 사실 요게 100% 캐시미어에다가 단추도 이제 가죽사계 단추로 만들어져가지고 실루엣이라든지 입었을 때의 어떤 편안함 등을 고려했을 때 50만원 정도면 전혀 아깝지 않고 오히려 이건 진짜 오랫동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사실 느낌이어서 구매를 했죠. 사실 요거는 제가 구매하고 싶었는데 와이프가 이제 곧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선물로 또 주셔가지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니트.
생일 선물로
여기서 퍼플라벨이 뭐 옷 좋아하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제 랄프로렌의 상위 라벨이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의 옷을 많이 만들어내는 라벨이고, 나름 꿀팁 아닌 꿀팁으로 여주 폴로에 가셔서 이 퍼플라벨을 종종 한번 보시면은 득템할 기회가 꽤 있다.
풀라벨이.
그래서 요거는 퍼플라벨 득템.
저는 여름 가디건을 사고 싶었는데 <laughs> 여름에 이제 막 흰색 셔츠나 이렇게 티를 입었을 때 살짝 이제 가을 겨울에는 아이템들이 할 게 많은데 여름에 너무 이렇게 막 흰 티 막 이게 너무 허전해서 이렇게 걸치거나 에어컨 쐬고 좀 추울 때 입을 수 있는 얇은 <laughs> 여름 니트를 사고 싶었는데 비비안 웨스트우드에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갔는데 없었고 이제 겨울 예쁜 겨울 니트가 있어가지고 득템을 했습니다.
원래는 이렇게 목에 두르는 거 사고 싶다 그랬어요. 야름? 이건 좀 예쁘긴 했어.
비비안 웨스트우드 항상 아울렛 가면 가보는데 항상 조금 난해하거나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없을 것 같은 디자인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진짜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살짝 고급진 빈티지 매장 간 느낌처럼 이런 막 예쁜 패턴의 막 니트, 막 베스트, 가디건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몇 개, 한 3개를 사고 싶었는데 참고 이거 한 개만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 20% 정도 할인을 했고 총 49만 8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
요게 또 기장감도 너무 길지 않아가지고 데님 같은 데도 입고 막 원피스 같은 데도 입을 수 있는 진짜 꽤 두꺼운 한여름용 니트여서, 한겨울용 니트여가지고 겨울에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.
한여름요?
이거를 그럼 핏을 한번 보여줘야 되니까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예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네.
입고 왔습니다.
저희 옷 빨리 갈아입죠? <laughs>
저는 이제 풀오버 니트.
소재가 되게 생각보다 탄탄한, 엄청 부드럽죠?
캐시미어. 엄청 여리여리한 느낌이 아니어서
그런 느낌 아니고 좀 살짝 탄탄한 캐시미어여가지고.
이렇게 맨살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.
또 기장감이 엄청 길지 않아가지고 약간 미니 원피스 같은 데 입어도 될 것 같고, 이 보면 양쪽 팔에 칼라도 좀 다르고, 제가 원래 좀 이렇게 좀 체구가 작은 편인데 이거 되게 기장 잘 맞고 다 이렇게.
요거는 맞아. 또 패턴이 맞아 다르. 기장이 되게 짧고 팔이 길어가지고 입었을 때 요런 안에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가 좀 이상하게 무너지지 않을까 했는데 뭔가 딱 다 떨어지는 느낌이었는데 요 어깨도 어떻게 보면 되게 많이 떨어지는데 이게 안 튀어나오고 이 자체 패턴 자체가 좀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가지고 요런 단추 디테일도 좀 귀엽고.
맞아. 안 튀어나오고. 너무 마음에 든다. 항상 이게 비비안에 있는 단추 보이려나? 그래서 항상 아울렛에 가면 다음 시즌 옷을 사면은 좀 득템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서 여름에 코트를 산다거나 이렇게 좀 쇼핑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. 지금 이미 벌써 코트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.
맞아.
제가 딱 요런 약간 헤링본 체크 같은 거 코트가 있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.
체크. 블랙워치라고 하거든. 또 요렇게 그린이랑 블랙이랑 들어간 체크 패턴.
그렇지만 저희가 쇼핑을 하러 간 건 아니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나씩만 득템했다.
맞아. 요즘 딱 요거 하나씩만 사고, 아무튼 옷은 요렇게. 선물 받은 술 세 가지.
대규가
이번에 대규가 선물해준 프리미엄 기프트 세트.
이름인 줄 알고 열심히 읽었는데 프리미엄 기프트 세트였어.
<laughs> 오, 뭔지 봐도 모르겠는데.
몰라? 대규 술 좋아하는 아이니까 맛있는 걸 선물해줬겠지?
브라우터 오픈에 먹어.
가오픈 날 왔던 친구가 선물해준 술입니다.
다시 잘 먹겠습니다. 아, 요것도 그 브라우터 가오픈에 선물 주신 건데,
여기 써놨어. 니기님, 브라우터 오픈을 축하드려요.
아, 센스.
축하드립니다.
요거는 그 시소주라고 원디스 앤 구디스 처음 기획하셨던 분이고 지금은 이제 컨설팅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잘 먹겠습니다.
니기님. 잘 먹겠습니다.
누가 보면 우리가 술 그런 줄 알겠다.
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코엑스에서 주류 박람회를 해가지고 <laughs> 진을 사고 싶었는데 원래 탱커레이를 좋아해가지고 싸게 살 수 있나 막 수입사 이런 부스 가면 싸게 살 수 있을 줄 알고 막 기웃거렸는데 있었는데 내가 발견 못하지 않을까?
를 방문해가지고 좋아하잖아. 아, 없었어?
근데 갔더니 막 새로운 막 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음을 좀 해보다가 얘는 뭐 한약재를 달여서 만든 한국 진인데 뭔가 너무 좀 새로워가지고 맛있던데?
맛있었어?
하이볼을 타면 되게 우리가 먹지 않았던 느낌의 하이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다음으로 갈까요?
예. 다음은 저희가 브랜드사에서 선물 받은 것들.
아, 요거는 파리바게트랑 밤캐리라는 이제 캠핑 브랜드에서 콜라보처럼 해서 나온, 아, 워터저그.
오빠가 받은 거. 워터저그?
너무 예쁘더라고.
귀엽다. 아니, 콜라보 한 거야?
오.
아니면 기프트야?
콜라보해서 기프트를 만든 것 같아, 밤캐리에서.
너무 귀여운데? 파리바게트?
파리바게트.
근데 이거 그냥 가지고 다니면 되게 좋긴 하겠다. 너무 엄청 커가지고.
물 많이 들어갈 것 같아. 보나님이 주셨어, 보나.
보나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는
요거는 또 제가 몸담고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하프 커피에서 만든 이제 드립커피 세트. 또 명선이와 아이들의 피땀 눈물이 담긴 요렇게.
뭐가 있어.
그래서 요 드립백이 총 4가지.
이거. 갑자기 자연스럽게 하프 얘기 나오니까
흔들어, 흔들어, 흔들어.
하프커피를 마셔보겠습니다. 그거는 누가 주셨다고요?
이 명선이가 일하라고 주신 거.
명수님 감사합니다. 다음은 생공에서 주신 선물인데 여기 안에?
생활공작소.
원래 생공 제품 되게 잘 쓰거든요.
와, 많이 들어있네. 뭐가 제일 많다.
진짜 이렇게 설거지 비누, 손소독제, 주방세제, 핸드 워시, 갑자기 거울 하고 배수구 클리너.
유수프 클리너. 아, 장바구니인가 보다.
그거는 바구니, 장바구니인가 보다.
감사합니다.
상규님 감사합니다. 다음은 그냥 구매했는데 아직 못 가본 생활 택배들. 이거는 얼마 전에 나 위글위글 좋아하거든요. 근데 또 위글위글이 세일을 종종 하는데 그럴 때 막 귀여운 아이템들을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.
완전 귀엽긴 하다.
이거 남녀 공용이야 오빠.
엄청 큰데?
사이즈도 하나야. 풀이. 좋습니다. 아니 그리고 텀블러가 막 이렇게 얼음 넣어가지고 막 차에 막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면서 가려고 했는데 우리 게 다 너무 스포티해. 막 이렇게 다 마개를 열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거여가지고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이거 엄청 세일하더라고. 딱 여기 차에다가 딱 락앤락 콜라보한 제품이어가지고 이거 가지고 다니려고 하나 샀고요.
락앤락이네.
이건 친구가 보내준 선물인데 뜯어볼까?
이게 근데 뭐 오은영 박사가
이게 뭐 오은영 박사님이 만든 베개라고 하더라고. 바람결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보이나? 있어가지고 땀이 안 차고.
신기해.
하나 고마워.
이걸로
다음 거 이거는 오빠를 위해서 산 택배.
아, 마사지기?
마사지기인데
너의 개인정보를
아, 너무 아파. <laughs> 시원해?
이렇게 하는 건가? 응.
1+1으로 샀습니다. 그래서 샀고요. 허리에다가 이렇게 주르고 있으면 운동 효과가 나오는 복부 마사지 기기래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. 한번 보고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살 때까지 또 사면 안 또. 그 뒤로. 똑똑한 무서운 세상이야. 요거는 아니 좀 피곤하니까 알러지가 나와서 이게 다 14K로 된 금들을 샀습니다.
아, 비싼 거 샀네.
그냥 아무거나 사면 자꾸 기가 막 붙더라고.
버려.
그러니까 그런 거 버리려고 이렇게 그냥 골드 14K 골드로 된 기본 이거 버려야지.